황진문목사의 영화 이야기, 오늘 함께할 영화는 이천육 년에 개봉한 스포츠 영화 믿음의 승부입니다. 오늘은 말씀 한 곳 함께 읽고 영화 나눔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읽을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심리학 용어 가운데 학습된 무기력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반복된 실패로 인해서 앞으로 내 인생이 잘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완전히 상실된 경우에 사용하는 말이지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영화의 제목이 믿음의 승부인데요. 이 영화의 배경이 되는 샤일로 고등학교의 풋볼팀 샤일로 이글스가 바로 그런 팀이었습니다. 게임에서 늘 지기만 하는 꼴찌팀, 그래서 학습된 무기력에 빠져있는 팀이었지요. 팀이 이 모양이니 감독은 얼마나 고민이 많겠습니까? 이젠 정말 뭘 해도 안 되는 거예요. 결국 학교에서는 감독을 교체해야 된다는 말까지 나오게 되고, 이 사실을 알게 된 감독은 답답한 마음을 안고 숲속으로 들어가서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도를 하던 중에 감독이 놀라운 사실 하나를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상황이 이렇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목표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깨달음이었지요. 아, 문제가 나에게 있었구나. 나의 목표에 문제가 있었구나. 나는 단지 이기는 데만 관심이 있었구나. 나는 오직 나만을 위해 살아왔구나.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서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나는 다만 나의 영광을 위해 살아왔구나. 기도 중에 이 사실을 깨달은 거지요. 이제 감독은 새로운 마음으로 팀을 운영하기로 결심합니다. 이기는 게 목적이 아니고 지더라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게 목적인 팀. 나의 기쁨이 목적이 아니고 하나님의 기쁨이 목적인 팀. 그런 팀을 만들기 위해서 선수들을 불러 모으고 자신이 깨달은 것을 나누기 시작합니다. 중요한 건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그런데 최선을 다한다는 게 뭔지 사람들이 잘 몰라요. 여러분, 최선을 다한다는 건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힘을 동원하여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감독은 선수들에게 그걸 알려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브락이라는 이름의 선수에게 눈을 가리고 필드를 기어가는 훈련을 시킵니다. 데스크롤이라고 하는 기술인데요. 브락이 삼십 야드 정도를 가면 되느냐고 물으니 감독은 오십 야드를 가야 되지 않겠느냐 대답합니다. 오십 야드는 약 사십오 미터 정도 되는 거리이지요.
그런데 그 거리를 그냥 기어가는 것이 아니라 동료 선수 한 명을 등에 업고 기어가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계속 당부하는 말이 너의 최선을 다해보라는 것이었어요. 이제 브락은 눈을 손수건으로 가리고 등에는 동료 선수 한 명을 업고 기어가기 시작합니다. 감독은 옆에서 계속 방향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브락이 포기하려고 할 때마다 이렇게 외쳐요. Keep going, keep going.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가라고요. 그렇게 브락이 온 힘을 다해서 기어갔고 이제 더 이상 나아갈 수 없다고 여겨지는 그때 감독이 브락의 눈을 가린 손수건을 벗겨주면서 이런 말을 들려줍니다. 브락, 너는 지금 엔드 존에 와 있어. 엔드 존은 필드의 끝부분으로 팔십 야드, 대략 칠십삼 미터 정도가 되는 거리입니다. 평소 같았으면 절대로 갈 수 없다 여겨지는 그 거리를 팔십 킬로그램이나 되는 동료 선수를 등에 업고 기어갔던 것입니다. 이 일은 당사자인 브락뿐만 아니라 그 모습을 지켜보던 모든 선수에게 자극제가 되었습니다. 이때로부터 팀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져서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모두가 최선을 다하는 팀으로 변화됩니다. 그러자 신기한 일이 벌어져요. 경기를 할 때마다 온 힘을 쏟아 부었더니 거짓말처럼 한 경기 한 경기 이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는 결승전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샤일로 이글스는 만년 꼴찌팀이었는데 정말 대반전이 일어난 거지요. 이제 남은 경기는 딱 한 경기 결승전뿐입니다. 그런데 결승에서 맞붙을 팀이 보통 팀이 아니었어요. 그 팀은 지금까지 한 번도 져본 적이 없는 말하자면 전국 고등학교 최강팀이었습니다. 그 팀과 맞붙기 전에 감독은 선수들을 불러 모아놓고 이런 말을 합니다. 오 분 뒤면 우리는 몸을 풀러 나갈 거야. 난 두 가지를 말하고 싶다. 첫째, 너희들을 사랑하고 너희들이 자랑스럽다. 이 시즌은 이 세상 무엇과도 바꾸지 않겠어. 둘째, 너희는 이때까지 마주친 팀 중 최강의 팀과 맞서게 된다. 그들은 강하고 빠르고 진 적이 없다. 지금까지는 말이지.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디로 데려오셨는지 기억해보렴. 너희들도 얼마나 열심히 했는가 기억해봐. 이번 시즌에서 우리는 이길 수 없었지만 우린 이겨왔고, 결승전에도 올 수 없었지만 이렇게 왔고, 여기 있을 수 없었지만 여기에 있게 되었어. 그래서 만약 너희 마음속에 쓸데없는 노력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있다면 버리길 바란다. 내가 여기 서서 말하건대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한 불가능은 없다. 결코. 필드 위에서 모든 걸 쏟길 바란다. 오늘 밤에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해라. 필드 위에서 이겨서 떠나든 져서 떠나든 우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자, 누가 나와 함께 거인들과 싸우겠나?
경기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경기는 예상외로 박빙의 승부가 펼쳐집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이 초, 점수는 상대팀이 앞서 있습니다. 샤일로 이글스에게는 마지막 킥을 찰 기회밖에 남아있지 않아요. 그런데 이글스 팀이 이기려면 무려 오십 미터나 떨어진 골대를 공이 통과해야 합니다. 쉽지 않은 미션이지요. 이때 감독은 데이빗이라는 이름의 후보 선수에게 마지막 킥을 찰 기회를 줍니다. 사실 데이빗은 몸이 너무나 왜소하여 몸싸움을 많이 해야 되는 풋볼 선수로는 어울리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그는 풋볼을 너무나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감독은 데이빗에게는 오직 한 가지 킥을 차는 연습만 반복해서 시켰던 것입니다. 이제 데이빗에게 자신이 그동안 연습한 결과를 보여줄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심리적 압박감 때문이었을까요? 데이빗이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때 감독은 데이빗에게 이런 말을 들려줍니다. 데이빗, 넌 그냥 최선을 다하면 돼. 하나님이 도우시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거야. 자, 드디어 데이빗이 온 힘을 다해 킥을 찼어요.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예, 결과는 대성공이었습니다. 공이 골대를 시원하게 통과했고 만년 꼴찌팀이었던 이글스는 우승의 영광을 거머쥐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한 우리에게는 동일하게 불가능이 없습니다. 믿음이 없는 게 문제이지 믿음으로 전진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사사기 육 장에 나오는 기드온은 스스로를 작다고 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기드온을 찾아오신 하나님은 그를 큰 용사라고 불러주셨습니다. 사사기 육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그때 기드온이 이런 반응을 보여요. 나는 너무나 작고 초라합니다. 그 이름은 내게 어울리지 않습니다. 라고 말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니라고 합니다. 나는 너를 큰 용사로 불렀고 너는 반드시 큰 용사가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내가 너와 함께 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시지요. 마침내 기드온은 주님의 말씀에 아멘으로 응답했고 큰 용사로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를 통해 세상이 놀랄 만한 일들을 이루어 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그 사역에 동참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먼저 삶의 목적을 바꾸십시오. 나의 기쁨과 나의 영광과 나의 성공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기로 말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온전히 성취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